어딘가 어설픈 소방관 지방생 웨이. 그날 밤 웨이는 실전 같은 연습을 준비하는데 그 순간 갑자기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집니다. 한편 운석 추락 소식은. 근처 대학에 전해지고 이 소식을 들은 생물학자 케인 그리고 지질학자 해리는 함께 탐사를 나섭니다. 하지만 운석은 지각을 수십 미터나 뚫은 상태였는데요. 추락 지점에 지하 동굴이 있었던 것. 지질학자인 해리가 금방을 조사하는 동안 생물학자인 케이는 운석의 샘플을 채취합니다. 그런데 이 운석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으니 바로 외계 생명체의 존재였죠. 곧바로 케이는 해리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하지만 케인의 말이 틀렸다고 반박하는 해리. 그렇습니다. 외계 생명체는 어느새 급격한 진화를 이룬 상태였죠. <S> <S> 이후 두 사람은 학생들과 함께 운석을 옮기려 하는데, 그 사이 동굴은... 운석에서 흘러나온 물질로 인해 독자적인 생태계가 만들어진 상태 심지어 원시적인 형태의 생명체까지 존재했지만 다행히도 외계 생명체는 산소에 적응하지 못했죠. 같은 시각 알바를 뛰는 운석의 최초 발견자 웨인. 웨인은 벌레들이 기어 나오는 틈을 발견하는데요. 바로 동굴과 수도관이 지하수로 연결되어 있던 겁니다. 다음 날두 교수는 동굴의 상태를 확인하러 가지만 동굴은 이미 군대에 의해 폐쇄된 상태. 이때 한 군인이 케인을 보고 발작하고. 심지어 케인은 책임자인 장군과 아는 사이였죠. 사실 케인은 정부 군사기관 출신이었는데. 모종의 사건이후 지금껏 감시를 당하고 있던 것. 이 곳의 유행병학자인 앨리스니 조사 책임자로 파견됩니다. and a dangerous one at that this is horseshit we put our lives on the line to find these little guys your majesty we just want to be there for them as they grow up your honor if the court would allow me to depose dr kane kane is an experimental anthrax vaccine that you developed and administered to nearly 140000 us soldiers in may of that year 과거 케인이 개발한 백신은 부작용 종합 소물 세트였던 건데요. 결국 실험 자료마저 탈탈 털리고 만 케인이었죠. 그날 밤 군인으로 위장해 잠입을 시도하는 두 사람. 하지만 동굴 입구는 완전히 밀폐되었고, 그 사이 외계 생명체는 생태계를 이루었는데, 야생의 본능이 살아있는 위험한 생물로 진화한 뒤였죠. 두 사람의 침입 사실은, 곧장 들통 나고 맙니다. 그런데 이때 순식간에 외계벌레에게 희생당한 해리. 다행히도 엉덩이를 통해 벌레 제거에 성공하죠. 같은 시각 마을에서는 이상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외계 생명체가. 저젓이 돌아다니고 있던 것이 <목소리> 괴물들은 산소와 접촉하면 곧장 죽어버렸지만 사망사고가 발생하며 그 존재를 알리게 됩니다 다음날 무언가를 든 외인이 찾아오는데요 바로 사람을 습격한 외계생명체였죠 곧바로 앨리스를 찾아가 경고하는 케인. Well, Those two bad must h a five for amphibian is lying dead in my lab. They're adapting. We got to shut it down. I'll discuss it with him, but I can't promise you anything. Thank you. Do you think he'd ever be attracted to me? 케인은 덤으로 앨리스에게 쑥을 부립니다. She's mine. 이후 조사팀에 웨인이 참가하고. Looks like he crawled right through the dirt right there. 사태는 순식간에 커져가는데. <laughs> 그 순간 산소에 적응한 최초의 외계 생명체가 탄생합니다. 조사팀은 외계 생명체를 막기 위해 총을 드는데요. 이때 외인이, 뜬금없이 노래를 부르자 소음 공해를 참지 못하고 달려드는 외계 공룡. 이렇게 조사팀은 시민을 구한 영웅이 되죠. There are dozens of giant, odd dead creatures. 괴물의 등장 소식은 순식간에 언론의 주목을 받고 so, 주지사까지 나서 군인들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조사팀이 끼어드는데요. 장군은 지하 동굴을 폭파시킬 것을 제안합니다. 그 순간 시작된 외계 생명체의 습격. 결국 주지사는 폭탄투하 계획을 승인하고 말죠. 이후 군인들은 폭파 작업에 착수합니다 조사팀은 개판이 된 학교로 향하는데요 바로 케인이 처음 채취한 외계 단세포가 남아 있던 것. 하지만 이때 외계 생명체가 조온에 반응한다는 것을 알게 된 조사팀. So a 물론 장군은 앨리슨의 전화를 무시했고. <laughs> 앨리슨을 달래주던 케인은 죽일 표 티셔츠를 보게 되는데 <laughs> 하지만 대량의 셀레늄을 구할 방법이 없는 상황. 그런데 셀레늄은 비듬 샴푸의 원재료 중 하나였죠. Yeah, yeah. 이후 샴푸로 소방차를 oh, no. 가득 채운 조사팀. 동시에 군인들도 모든 준비를 끝마칩니다. 조사팀은 버려진 광산을 통해 지하로 향하고 케인은 작전을 실행하려 하지만 그 순간 아! 한발 앞서 터지고 만 폭탄 아! 결국 하나로 뭉친 외계 생명체는 거대한 괴물이 되고 마는데 what 아! 이 사태를 막을 수 있는 건 다량의 셀레늄뿐이었죠. 마침내 적절한 투입구를 찾은 조사팀. 테리는 엉덩이의 원수를 갚기 위해 일선으로 뛰어듭니다. Jumbo n i m a i t 곧바로 샴푸 감정의 효과가 나타나고 마침내 외계 생명체를 제거하는데 성공한 조사팀. 주지사는 조사팀을 영웅으로 추대하는데요. 그러나 케인과 앨리스는 유명세보다 중요한 걸 알게 되었으니 어느새 사랑을 찾아 자취를 감춘 두 사람이었죠. 오늘 보신 영화는 에볼루션 결말까지의 내용이었는데요. 엑스파일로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던 배우 데이비드 듀코분이 주연의 SF 코미디 영화입니다. 당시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시간이 지나. 철트적인 인기를 얻게 된 작품으로 1시간 40분짜리 샴푸 광고라는 악평이 유명하죠. 그럼에도 적절한 유머 코드와 생각보다 뛰어난 CG로 즐겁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하는 곰탱이 황곰이었습니다.